김포에 있는 저 김포 낚시터 왔는데요. 헌팅 왔어요. 장소 좀 보러. 그리고 전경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좋죠? 당연히 드론 띄웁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여기 뒤고 앞은 보면은 이렇게 되죠. 여기서부터, 여기부터 이렇게 좋아요. 여기도 방가로가 있고 좋습니다. 좋은데, 자, 우리가 촬영할 장소는 당연히 요 자리에서 한 팀 찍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쪽도 있는데 요 정도 갈 수도 있는데, 이게 이제 저 물고기들 이 양어장 낚시터니까 사서 여기다 이제 집어넣을 때 여기다 쏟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요쪽도, 요쪽 저기서 two shot을 찍으려면 요렇게 받아주는 것도 괜찮은데, 하여튼 연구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을 딱 이렇게 보고, 이왕이면 그림 좋은 대로 저쪽 저 자리 two shot 뭐 이런 것도 이렇고, 한 군데는 저 가운데 섬 있죠. 조그만 섬 하나 만들어 놨잖아. 거기서 찍는 걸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조사님이 자세 딱 나오고, 옛날 낚시 방송 보면은 옆구리만 나오니까, 옆구리 아니면 뒤통수만 나와가지고 그걸 좀 피하려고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건 본방 때문에 그렇고, 밤에 이제 야간 낚시하는 거 찍는 거는 제가 저 혼자 하든지 아니면 우리 김성희 배우랑 요 자리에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되고요. 여기 또 요새 좀 잘 나온대요. 특히 밤고기 좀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요 자리죠. 요 자리 요렇게. 이게 낚시터마다 다 상황이 어려워서 찍기가 좀 그래요. 요 자리, 요 자리 요렇게. 그렇습니다. 자, 이 정도면은 내가 볼 때 뭐 훌륭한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또 사장님이, 여기 사장님이 또 예쁘게 잘 해놓으셨네, 이것저것. 그래서 일단 제가 다음 다음 주 정도 와서 찍어서 본방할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셔도 돼요. 헌팅 끝나고 나가는 거예요. 사장님도 괜찮네요. 장소도 아담하니, 그리고 산 이렇게 저 산들 속에 있어서 그런지 이게 아늑해. 여기가 김포 낚시터가요. 그래서 일단은 헌팅 끝내고 이제 나가는 길이니까 저 가면서 보여드릴게. 이렇게 해서 밀고 나갑니다. 제가. 괜찮은 것 같아요, 진짜. 그래도 우리 피싱TV에 김종곤 이사님이 소개해줘서 왔는데 진짜 오길 잘했네. 여기 아주 제대로네. 그리고 조용하니 좋습니다. 물론 드론을 군사지역이라 드론을 높이 띄우면 안 될 것 같고 살짝 해서 그래도 전경을 보여줘야지. 이렇게 야산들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대단하신 분이네. 낚시 방송도 옛날에 좀 하셨고, 또 그 낚싯대 견무작이라고 그랬나? 낚싯대도 제조를 해서 좋은가 봐요. 저랑 있는데도 그 전화가 오더라고, 주문 전화가. 사장님 또 4년 전에 낚시터 하셨다는데, 자, 하여튼 또 좋은 사장님 만나서 저도 또 힘을 내서 열심히 찍어 봐야죠. 이렇게 해서 나가는 길입니다. 밖으로. 비포장도로가 조금 있어요. 한 200m? 한 200m 정도 비포장도로고, 그 다음에는 그냥 당연히 포장도로고 저 큰 길이 바로 나와요. 그러니까 서울 근교에 있는 낚시터 치고는 굉장히 좋네. 당연히 뭐 방가로 시설 이런 거 있으니까 화장실 뭐 다 따로따로 있고 엄청 좋아요. 정말 괜찮습니다. 저기 앞에 차가 와서 약간 비켜줘야겠네. 자, 이렇게 포장도로가 나와서 끝나는 겁니다. 하여튼 제가 서울 가서 우리 또 출연할 게스트 연예인들 스케줄 조절해 가지고 여기 저 뭐야 촬영 와서 본방에 당연히 올리고, 나머지 번외작 또 비편집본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나중에 이거 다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. 가도 난 못 들어요. 말해놓고 그 사람은 그리워서 외로워서 병이 났어요.
사랑, 아유, 사고 날 뻔했습니다. 무슨 차를 이렇게 좁은 길에서 저렇게 쉐러 밟고 들어오냐. 에이, 사람들이. 그러니까 낚시꾼들이 저러면 욕먹는 거예요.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고 다니고. 좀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큰 길이 나오죠. 이렇게. 여기서 우회전해서 쫙 나가면 마곡 사거리가 나옵니다. 장소가 어디쯤인지 이제 이해하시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유, 벚꽃이. <clears throat> 그저께 보충 촬영 갔을 때도 벚꽃이 쫙 나오더니 오늘도 벚꽃 좋네.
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.
응? 이거 봐요. 벚꽃 좋죠? 이게, 아유, 싱숭생숭하네. 혼자 왔더니. 아유, 누구 뭐 애인이 있어야 뭐 애인이랑 좀 같이 다니고 그러면 좋을 텐데. 아유, 좋습니다. 아주 그림은. 자, 이렇게. 아이고, 또 신호가 걸렸네. 신호 걸린 동안 당연히 카메라 돌려서. 아휴, 가끔은 후회도 하죠. 이거 괜히 손댄 거 아닌가 하고. 아, 근데 어차피 손댔으니 뭐 어떻게 해야지. 안 할 수도 없어. 이제 빼도 박도 못해. 운명이랬니 하고서는 열심히 해야죠. 아휴, 자, 그러면 한번 더 보여드릴게. 이렇게. 아유, 또 벚꽃이 다 없어졌네. 아, 아직 있나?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자, 저기 이정표 나올 겁니다. 요 이정표를 보시면 어디쯤인지 아실 거야. 보이죠? 이렇게. 아유, 벚꽃이 좋아서 혹시 인트로 영상 필요할지 모르니까 좀 더 찍어 놓을게요. 쫙 내려가면 다음 이정표까지 보여드려야겠네. 천상. 이렇게 쫙 마곡 사거리 쪽으로 간다고 제가 얘기했죠. 이렇게. 노래 한 곡만 찍어 놓을까요?
올림픽 주의하세요. 약 700m 앞 마곡사거리 교차점에서 오른쪽 도로
노래 한 곡이면은 거의 4분 아니에요. 4분인데, 아, 그 저거 뭐야. 저 뭐지? 아, 이렇게 깜빡깜빡해 자꾸. 아,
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깜빡깜빡 할 때는 네팔 청춘만 기억하세요. 네팔 청춘. 오죽하면 이 광고를 찍었을까. 그 저기 뭐야, 내비게이션 아가씨가 월급을 안 주니까 자꾸 뭐라 하네.
오른쪽 도로
시미 누나는 노래 불러 제끼고.
구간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60km.
음악은 좋은데 그림이 영 아니네 이거. 당신은 말하지만 나는 알아요.
사랑하고 싶은 그 사람, 정을 주고 싶은 그 사람. 원래 좌회전 해야 되는데 너무 차가 밀려가지고 우회전해서 유턴해서 직진을 하려고요. 떠난다는 말은 싫어 싫어. 나를 두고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말았어요. 나보고 사람들이 노래 희한하게 부른다 그러는데, 아니 그러면 노래를 다 자기 제멋에 맞게 부르는 거지. 아니 무슨 룰이 있습니까? 규칙이 있습니까? 그렇잖아요. 노래라는 게. 내가 무슨 가수도 아니고 말이야. 응? 아이고 여기도 밀리네. 그래도 저쪽보단 좀 난가? 아우 엄청 밀리는데 이거? 큰일 났네 이거. 방법이 없는데. 이야 너무 밀려. 이거 야간 척 하다가 그 엄한 데로 왔네. 아 참나 이거. 사랑이 아니라고 당신은 말하지만 그 마음을 나는 알아요. 큰일 났습니다. 차는 밀리고. 자, 여기 어디서 픽스 써야죠 이제. 나도 불법으로 돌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, 방법이. 자, 여기. 자, 요거 누가 알면은 난리가 날 문제인데 어쩔 수 없어 나도. 아이고 전인도 좋아요. 떠난다는 말은 싫어 싫어. 나를 두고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세요. 자, 이 노래가 몇 번 걸리나 했더니 3분 14초, 15초, 3분 정확하게 3분 16초 걸리네요.